이십일 번. 자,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 에프엑스는 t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 할 때 지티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조건을 보면 k 마이너스로 갈 때 지티, k 플러스로 갈 때 지티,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. 그러니까 t가 k일 때 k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지. 불연속이라는 뜻이겠고, 그 다음 마찬가지로 t는 이케이에서 또 극한값 가지지 않는다라는 거지. 이런 양수 k가 존재한다라는 거고, 양수 k 존재한다라는 거고. 자, 그 다음 또 하나 조건이 뭐냐면 십육에서의 좌극한 우극한을 곱해주면 이가 되는 거야. 근데 지티는 실근의 개수기 때문에 곱해서 이가 되려면 얘가 일이고 얘가 이이거나 이, 일이 돼야 되겠지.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래프를 그려야겠다, 그치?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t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가지고 이제 지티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니까. 먼저 에프엑스 그릴 건데 x가 영 이하인 부분은 지수함수니까 점근선이 x축이고 증가하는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지, 그치? 그 다음에 여기 y절편은 x에 영 대입해주면 이의 a제곱. 자, 근데 문제는 뭐냐면 x가 영보다 클 때 여기 이차 함수 부분이야. 얘의 꼭지점이 마이너스 b, 영, 축이 x는 마이너스 b라는 건 알겠어. 근데 그 마이너스 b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. 자, 마이너스 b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b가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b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면 얘가 꼭지점이니까 뭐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생기겠지, 그치? 근데 마이너스 b가 여기에 있으면 그래프가 여기 이렇게 생길 거야. 이렇게 생겨서 영보다 큰 부분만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라는 거지. 그래서 이 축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눠서 그래프를 그려야 돼. 그래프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. 자, 먼저 축 마이너스 b였지. 얘가 영보다 클 때부터 한번 생각해보자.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다, 크다는 거는 b가 영보다 작다는 거지. 그럼 축이 여기 양의 방향 여기에 있으니까 그래프를 그려주면 영보다 큰 쪽만 그려주면 이렇게 그릴 수 있지. 그리고 여기 y절편 물론 영일 때 안 들어가긴 하지만 이 점은 b의 제곱인 거야. 자, 근데 사실은 이것도 그래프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지. 지금은 b제곱이 이의 a제곱보다 작을 때를 그렸지만 이의 a제곱과 같아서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이의 a제곱보다 커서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이것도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. 자, 먼저 b의 제곱이 이의 a제곱보다 작을 때부터 한번 생각해 보자.
지금 y는 fx 그래프는 그렸고 y는 t를 그려야 돼. 자, 근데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t는 k일 때와 t는 이케이일 때 이 좌극한 우극한 값이 달라지는 그런 지점이 존재한다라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좌극한 우극한, 예를 들어서 y는 t가 이런 데 있었어. y는 t가 여기에 있었다라고 하면 좌극한이라는 거는 이 t보다 살짝 작은 쪽이잖아. 그치? 우극한은 큰 쪽이잖아. 그러면 y는 t를 이렇게 그려주면 좌극한 하나, 둘, 셋, 삼 나오고 우극한, 지금 지티의 좌극한, 우극한, 그러니까 실근의 개수 얘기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우극한이면 t보다 살짝 큰 쪽에 이렇게 그려도 교점이 세 개에서 극한값이 삼이지. 그럼 좌극한, 우극한이 같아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데는 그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. 생각해 볼 필요가 없는 거지. 그럼 어디가 문제가 되냐면 여기 b제곱 같은 요런 지점 있잖아. 그리고 이의 a제곱 요런 지점 있지. 이제 이런 데에서 좌극한, 우극한이 달라질 가능성이 있는 거지. 그리고 사실 또 있기는 해. 여기도 있기는 해. y는 영이지, 그치? 근데 이거는 어차피 k가 될 수가 없어. 양수 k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y는 영은 그릴 필요가 없어. 여기서도 불연속이긴 해. 극한값이 다르지. 왜냐면 영보다 작은 쪽에서 그어주면은 교점 없으니까 영, 극한값 영이고, 그 다음에 큰 쪽에서 그려주면 세 개 나오지, 그치? 좌극한, 우극한 달라지긴 하지만 k가 양수니까 얘는 안 할 거야. 자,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 개를 그렸는데 이 아래쪽 봐봐. 얘의 좌극한 생각하면 아래쪽에서 이렇게 그려주면 교점이 하나, 둘, 세 개에서 극한값이 삼이지. 근데 이거 위쪽에는 딱 그려주면 교점이 하나, 둘 나와서 이잖아, 그치? 그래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, 여기 이 지점이 y는 k가 될 수 있어. 자, 그 다음에 여기, 자, 여기 생각해보면 좌극한 이, 우극한 일 이렇게 되지. 교점이 두 개, 한 개 이렇게 변하지, 그치? 자, 그래서 아래쪽에는 두 개, 위쪽에서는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가 y는 k고 얘가 y는 이케이가 되겠지, 그치? 자, 그 다음 박스 아래쪽에 있는 이 조건 있지. 자, 이 조건 생각해보면 좌극한, 우극한의 곱이 이가 돼야 돼. 그럼 이 둘 중에서 곱이 이가 되는 거는 y는 이케이 이 부분이지, 그치? 그래서 얘가 십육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거는 팔이겠지, 그치? 이케이가 십육이니까 k는 팔이 되겠지. 자, 요런 형태야. 즉 이의 a제곱이 십육이고 b의 제곱이 팔이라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a는 사가 될 거고 b는 이 루트 이, 뿔마 이 루트 이. 근데 b가 영보다 작을 때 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. 자, 요렇게 한 쌍을 일단 찾았어. 자, 그 다음 두 번째 경우.
자, 이번에는 이의 a제곱과 b의 제곱이 같아서 이렇게 생긴 경우를 얘기하는 거잖아, 그치? 근데 여기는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보이지. 다른 데는 다 연속이잖아. 이런 데 그어주면은 좌극한, 우극한 둘 다 일, 일 같아지고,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삼, 삼 같아지니까 불연속이 되는 지점 여기. 그다음에 여기도 있긴 하지만 y는 영은 안 볼 거라고 했지, 그치? k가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, 양수니까. 그럼 이런 경우는 한 가지밖에 안 되니까 이 경우는 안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번에 해야 될 거는 b제곱이 이의 a제곱보다 큰 경우, 요렇게 생긴 경우를 생각을 해야 되겠지. 여기가 b의 제곱인 요런 형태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y는 K, k랑 이케이가 될 수 있는 지점이 여기랑 여기지, 그치? 여기가 y는 k, 여기가 y는 이케이야. 자, 그럼 y는 k에서 좌극한, 그럼 이렇게 그거 보면 삼이고 우극한 이지, 그치? 삼이고 그 다음에 우극한 이, 요렇게 나올 거고, 이케이에서는 생각해보면 요렇게 이, 여기는 일이지, 그치? 그래서 여기는 이, 일 요렇게 될 건데, 자, 또 여기 십육에 가까이, 십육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곱이 이라는 거 생각해보면 여기 이케이가 십육이 되는 거지, 그치? 그럼 k는 팔인 거야. 그래서 이의 a제곱이 팔이고 b의 제곱이 십육일 거고, 여기서 a는 삼이고 b는 뿔마 사. 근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사. 해서 또 한 쌍을 찾았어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경우 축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을 때, 즉 b가 양수일 때를 할 거야. 자, 영인 경우는 둘 중에 어디 하나 이렇게 넣어주면 상관없지, 그치? 자, 그러면 이때는 축이 여기 음의 방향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라는 거야. 근데 그 중에서 양의 부분만 가지고 올 거니까 이렇게 그릴 거라는 거지, 그치? 자, 여기 y절편 b제곱. 근데 이 경우도 첫 번째 경우랑 마찬가지로 지금은 b제곱을 더 a제곱보다 자, 작은 쪽에 그렸지만 같을 수도 있고 더 클 수도 있고 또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겠지. 자, 먼저 b제곱이 A, 이의 a제곱보다 작은 경우부터 한번 생각해보자. 그럼 이때 y는 k랑 y는 이케이가 될 수 있는 데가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군데지, 그치? 그럼 여기가 y는 k, 여기는 y는 이케이가 될 거고, 그러면 여기 y는 k에서 좌극한 이렇게 그어보면 한 개 나오지, 그치? 우극한은 두 개지, 일, 여기가 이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y는 이케이는 이, 일, 그러니까 여기도 이, 일. 그러면 여기 십육에서의 극한값 곱이 이가 된다라는 게 이 둘 다 만족하지, 그치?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케이가 십육이 될 수도 있고 k가 십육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걸 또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 거야. 이 경우 첫 번째, 이 경우 두 번째에서 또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.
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이의 a제곱이 십육인 거고 b의 제곱이 십육의 반, 팔인 거지, 그치? 그래서 이때는 a는 사, b는 뿔마 이 루트인데 양수일 때 하고 있으니까 이 루트 이가 돼. 근데 두 번째 경우는 k가 십육이잖아. 즉 b의 제곱이 십육인 거니까 이의 a제곱은 그거의 두 배, 이케이인 삼십이가 되겠지. 그러면 a는 오, b는 사지. 자, 요렇게 해서 또 요렇게 두 쌍이 나왔어. 자, 그 다음 첫 번째 경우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만약에 이의 a제곱과 b의 제곱이 이렇게 같아지면 불연속인 지점이 안 나오지. 극한값이 달라지는 지점이 안 나오니까 이 경우는 할 필요 없겠지, 그치? 그럼 이번에는 b의 제곱이 이의 a제곱보다 큰 이 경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때 y는 k, 이케이가 될 수 있는 게 여기가 y는 k, 여기는 y는 이케이가 될 수 있는데 이때는 봐봐. 십육에서 좌극한 우극한 곱이 이가 돼야 되는데 k의 우극한 영이고 이케이의 좌극한 영이니까 곱하면 영이 돼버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지, 그치? 그래서 이 세 번째 경우, 이 경우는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우리 A 순서쌍 지금 네 개, 에이비 순서쌍 네 개 나왔지, 그치? 자, 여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셋, 넷 이렇게 나왔어. 여기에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, 최소값 곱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최대값, 그러면 곱해서 양수가 되는 거 생각하면 여기 아래에 있는 요 두 개 중에서 최대값이 나오겠지, 그치? 아, 그게 아니구나. A 플러스 B의 최대값과 최소값. 어, A 플러스 B의 최대값 해주면 둘 다 양수인 얘네들 중에서 최대값이 나올 건데 둘 중에 더 큰 거 오 플러스 사. 자, 여기에서 최대가 나오겠지, 그치? 그 다음에 최소는 A 플러스 B의 최소는 위에 있는 두 개 여기에서 비교를 해보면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마이너스 이 루트 이는 마이너스 루트 팔이니까 얘는 더하면 A 플러스 B가 양수인데 삼 마이너스 사일 때는 음수가 되니까 이때 최소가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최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오 더하기 사, 구가 될 거고 곱하기 최소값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이지. 그러면 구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, 마이너스 십이가 아니라 합이니까 마이너스 일, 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구.